어, 사라를 한 열 등분한 정도의 칩까지 대응이 되는 장비예요. 그래서 사실 요, 요거보다 한 단계 더 낮은 칩까지 대응이 되는 거죠. 프린트를 할 수 있는 게. 그게 왜 나눠지냐? 그냥 정밀도거든요.
네네.
프린트가 보정값을 수, 소, 조금만 정밀하게 못 잡아도 칩은 요만한데 다 밀리잖아요.
그죠.
그럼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그, 그거로, 그거까지 이제 공사공이까지 대응 가능한 장비고, 얘는 뭐냐면은 에스피아이라고 solder paste inspection 하는 장비거든요.
음, 음,
얘 제대로 발랐는지 검사하는 놈. 얘도 고형이에요. 여기 안에 있는 컨트롤 박스가 다 이모션 대응.
음.
얘도 고형이죠. 에스피아이 장비.
아, 그러네.
예, 이거 엄청 많이 팔았어요.
음,
저거 비전검사기보다 팔기 전에 이걸 더 많이 팔았어요. 에스피아이 장비. 왜냐면은 이게 품질이 중요하니까.
음.
얘가 개판 쳐놓으면은 생산 아무리 잘해도 소용없어요. 근데 얘가 프린터를 딱 했을 때, 어? solder paste가 제대로 발렸는지 검사를 딱 해줘요. 어? 아니야. 생산하면 안 돼. 백. 어? 제대로 발렸어. 하면은 다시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얘가 검사를 한번 해주고, 얘가 장비에다 넣어줘요.
먼저 들어가시죠. 네.
여기에다 넣어주는 거예요.
음,
그럼 지금은 사실 지금 세팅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어차피 여기 피씨비에다가 이제 저희가 부품 올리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좌표 하나하나씩 엔지니어가 제대로 돼 있는지 지금 보고 있어요. 보시면은 포인트 하나하나씩 지금 다 보정 잡고 있는 거예요. 한, 처음에 한 번은.
네네네.
그래서 이런 게 다 셋업이에요.
아, 그러네요. 음,
이거, 이거 한 번, 한 번 생산했던 거는 이미 다 보정 잡혀 있으니까 그냥 자, 자재만 걸고 보드만 넣으면 찍어요. 근데 처음에 이런 공정들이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 한 번 딱 잡아놓기가 힘들거든요. 이거 봐. 좌표, 좌표 아무리 보내주셔도 저렇게 와요, 좌표가.
음,
정확하게 안 와요. 그리고 피씨비가 etching이잖아요. 이거 막 부식시켜서 가공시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설계하신 데이터와 실질적으로 피씨비가 생성되는 데이터가 조금씩 달라요. 여기서 엔지니어들이 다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은 막 갖다 찍어요.
음.
그래서 이제 요 작업, 아, 하시면 돼요. 요 작업 때문에 이제 세팅 시간이라는 게 셋업 기간이 길게 들어가는 거예요.
네네네.
결국 이, 이 친구들 이제 지금 보시면 다 보는 거예요. 제대로 시장에다 되는지. 다 수작업입니다. 이게 만약에 보드당 천 점이 들어가면은 천 번 이러고 있어야 돼요. 근데 처음에 한 번 딱 사진 찍으셔도 돼요.
음, 음.
요게 이제 보시면은 요게 이제 헤드인데 여기 노즐 여섯 개가 있어요. 요게 이제 부품 공급 장치거든요. 그럼 부품이 많이 들어가면 약 걸려요. 그럼 제가 와서 부품을 찍어서 보드에다가 올려놓는 거예요. 이거를 막 그냥 엄청 빠르게 하는 거죠. 자자자자자자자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생산이 나와서 올라왔어. 그러면은 중화검사 한번 보고 reflow에서 경화를 시켜줘요. 아까 전에 보셨던 그 paste knob을 딱딱하게, 딱딱하게.
네. 아, 예.
그 paste knob이 어, 그냥 열만 가한다고 단단하게 굳는 게 아니고 딱 아주 강하게 경화되는 온도가 있어요.
음.
처음에 온도를 천천히 상승을 시켜줬다가 한 사십 초 정도 예열을 시켜줬다가 진짜 경화를 시작하는 온도 전까지 상승을 했다가 경화가 확 되고선 싹 쿨링으로 시켜줘요. 그래서 그 온도 조건은 solder paste, 사용하는 solder paste에 따라서 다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국기 solder paste를 쓰면은 국기 코리아 solder paste에서 원하는 표준을 맞게 온도를 세팅해 놓고 그대로 흘려야지만 품질이 안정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이제 경화를 시켜주면 이렇게 뭐 제품이 나오는 거죠. 딱 딱딱하게 이제 굳어서 이제 제품이 나오는 거죠. 중간에 다 칩이고 탄탈이고 비지에이고 뭐 아이씨고. 사실 이렇게 보셔도 되게 피치가 되게 좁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사람이 제대로 땜되는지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그죠. 네.